자, 오늘은 중복순열의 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우리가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경우, 자, 이 함수의 개수를 보면은 x에서 y로의 함수, 그죠? X에서 y로의 함수. 그러면 이 세 개가 반드시 이 네 개를 손을 잡고 있어야 됩니다. 1, 2, 3, 4, 그죠? 그래서 세 개가 반드시 네 개를 손을 잡고 있는다. 그럼 순서도 중요하죠. 그래서 세 개에서 네 개를 손을 잡는 경우다. 이게 바로 중복순열입니다. 그래서 이 5가 모두 4명을 다 손잡아도 된다. 이 세 개가 이 4명을 반드시 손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이것을 공식을 3의 몇 승? 4승. 그래서 몇 가지입니까? 81가지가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복순열은 중복을 허락하면서 순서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0, 1, 2, 3을 중복을 허락하여 만드는 네 가지 정수. 이 순서 중요하죠. 그럼 네 자리 정수는 제일 앞에 0이 될 수 없죠. 그러면 제일 앞에 1이 되는 경우, 또 뭐가 되는 경우? 2가 되는 경우, 그 다음 뭐죠? 3이 되는 경우 있죠. 그래서 자, 1이 되면은 0, 2, 3은 반드시 여기에 세 자리 수를 써야죠. 그래서 이 우리가 네 자리 정수, 그죠? 네 자리 정수의 개수라 그랬기 때문에 이 0, 2, 3이 있으면 1이라는 것이 바로 제일 앞에 왔을 때 네 자리 정수를 만드는 경우다. 그죠? 그래서 제일 앞에 우리가 어떤 수, 바로 0, 1, 2, 3을 중복해도 된다 그랬습니다. 중복. 그러니까 그 0, 자, 이것을 중복하니까 0, 1, 2, 3 이것을 중복하고 이 제일 앞 1일 때 세 자리 수를 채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뭘까요? 바로 4의 몇 승? 바로 4, 4개에서 세 자리를 채우잖아요. 그죠? 왜? 중복해도 되니까. 0, 1, 2, 3을 중복해서 제일 앞에 1이 왔을 때 중복이 된다. 이게 얼마입니까? 4의 3승이다. 4의 3승이 몇 가지일까요? 바로 64가지죠. 그런데 2가 제일 앞에 올 수도 있고 3이 제일 앞에도 올 수 있다. 그래서 3 곱하기 얼마? 64. 그래서 얼마입니까? 192다라는 겁니다. 이 중복순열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될 것이, 우리 x에서 y로의 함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 이 네 가지 숫자를 중복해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네 개를 갖고 이 세 자리를 만드는 거죠. 왜? 제일 앞에 1이 올 때, 제일 앞에 2, 2가 올 때, 3이 올 때, 세 자리를 반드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반드시 만드는 것이 뭐라고 생각하면 좋습니까? 바로 정의역. 이것이 뭐죠? 제로가 다 들어갈 수도 있고 1이 들어갈 수도 있다. 이게 뭐죠? 치역으로 생각하시면 쉽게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 그래서 같은 것을 나열할 때 만약 예를 들어서 이 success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자, success. 자, success를 나열하는 이 문자가 총 몇 개입니까? 7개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7 factorial. 근데 같은 것이 S가 몇 개 있죠? 3개. 3 factorial. 그죠? C가 몇 개? 바로 2개. 2 factorial 나누면 된다. 같은 것은 돌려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바로 420이다. 자, 이와 같은 배열할 때 6자리 자연수를 만든다 그랬어요. 뭐를? 3000보다 크다. 30만보다 크다. 그러면 먼저 4가 제일 앞에 올 때 여기에 올 수 있는 숫자는 뭐였습니까? 바로 1, 2, 2, 5잖아요. 이걸 배열하는 경우다. 순서가 중요하죠. 그래서 몇 factorial? 5 factorial에 2가 똑같은 거, 5가 똑같은 거 두 개 있잖아요. 그래서 계산하면은 30까지. 그 다음에 5가 올 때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1, 2, 2, 4, 5잖아요. 이걸 배열하면 되잖아요. 4로 시작하는 거, 5로 시작하는 거. 이거는 몇 factorial? 5 factorial에서 2 factorial 나누면 몇 가지? 60가지. 둘 더하면 얼마입니까? 바로 90가지가 되더라. 그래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같은 것이 있는 만큼 n개를 일렬로 나열하는데 n factorial, 같은 게 있는 만큼 divide p factorial, q factorial, r factorial 하면 되겠다. 꼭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중복 조합. 중복을 허락하는데 조합, 순서는 관계없다는 겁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해서 있잖아요. 어떻게 뭐 1, 2, 3, 4를 우리가 정했을 때 순서가 돌리는 경우가 안 되는 경우는 이런 경우는 한 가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중복 조합이라고 말하는데 n개에서 r개를 선택하는데 이건 어떻게 계산하느냐? n 플러스 r 마이너스 1 r이다. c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10번 3A, B, C, D 10이었다. 그럼 만족하는 자연수 순서의 상의 개수는 몇 개냐? 자, 우리가 될 수 있는 게 3도 될 수 있고 4도 될 수 있고 5, 6, 7, 8, 9, 10도 될 수 있죠. 그럼 총 몇 가지입니까? 이게 될 수 있는 것이 8가지입니다. 8가지인데 이 A와 B와 C와 D의 네 군데 골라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8개에서 중복 조합이죠. 4개. 왜? 3, 4, 5, 6을 넣었을 때 한 가지밖에 안 되잖아요. 돌리는 경우는 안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한 가지밖에 안 될 때 이것을 뭐냐? 중복 조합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8 플러스 4 마이너스 1 C의 4다. 그 계산하면 자, 11 combination 얼마? 4다. 그래서 얼마? 330이 나옵니다. 같은 종류의 주스 4병, 같은 종류의 생수 2병, 우유 1병을 3명에게 나눠요. 3명에게 분명히 줘야 돼요. 만약에 주스 4병을 3명에게 나눠주는 방법. 자, 주스 4개에서 바로 H죠. 중복 조합이죠. 왜냐하면은 4, 3, 3명에게 남김없이 나눠준다. 주스 4병을. 4병 반드시 줘야 되네요. 그래서 반드시 줘야 되니까 3H4네요. 3H4. 근데 주스라는 거는 순서가 관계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3H4 이거 계산 어떻게 합니까? 바로 3 더하기 4는 7, 7에서 1 빼면 6, 6 combination 4다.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15죠. 그 다음에 생수는 몇 병이 있습니까? 2병 있네요. 2병 반드시 줘야 되잖아요. 3명에서 중복 조합 2개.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얼마 됩니까? 4 combination 2. 그래서 몇 가지? 6가지. 그 다음에 우유 한 병. 그죠? 우유는 한 병은 반드시 줘야죠. 그래서 3H 뭐죠? 1. 이거는 뭐 될까요? 3C의 1이네요. 이거 뭐죠? 3. 자, 주스는 이렇게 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있고, 생수는 이렇게 주는 경우의 수가 있고, 우유는 이렇게 주는 경우의 수 있죠. 그러므로 이렇게 15가지, 16가지 곱하면 되죠. 곱하면 얼마냐면은 바로 270가지가 되더라. 이 중복 조합에 대해서 꼭 좀 잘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항 정리 A 플러스 B. 우리가 A 플러스 B N 첫 번째는 B가 하나도 오지 않으면 N0, A가 N개, 한 개 오면 A가 N-1. 이런 공식은 여러분 이항정리 첫 시간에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면 X의 계수가 14일 때 X제곱의 계수가 얼마냐? 이거 하나만 하면 되죠. 그러면 7 combination 1, 그죠? 1이 몇 개? 1이 6개. 그 다음에 AX가 몇 개? 1개. 이게 얼마래요? 바로 14래요. 그러면 7 combination 1 7이니까 7AX가 14x라는 겁니다. 그럼 A는 얼마입니까? 2. 자, A가 2다. 그러면 X제곱의 개수는 7 combination 2, 1이 몇 개? 바로 몇 개 오느냐 하면은 5개. 바로 2x잖아요. 2x가 몇 개 옵니까? 2개. 그럼 x제곱의 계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21 곱하기 얼마? 4. X제곱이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84가 답이 되네요. x제곱의 계수는 84다. 자, 이거의 계수 구하라. x가 몇 개 와야 됩니까? 2개. 그래서 6 combination y가 몇 개 옵니까? 4개. 4. 3x가 몇 개 옵니까? 2개. Y가 몇 개? 4개. 그러면 되네요. 그랬을 때 계수 구하면 6 combination 4. 자, 6 combination 여기서 4. 그래서 6 combination 4. 그러면 6 combination 4 3의 제곱 x제곱 y의 4승이다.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얼마나냐면 135가 바로 답이 되네요. 그래서 요 공식을 좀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항 계수. 자, 여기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했습니다. X, 여기 바로 앞에 기, 자, 이런 경우 있겠죠. 4 combination 2, 1이 몇 개? 2개. 마이너스 x가 몇 개? 2개. 이렇게 오고 뒤에는 없는 경우, 그죠? 바로 3 combination 0, 2가 몇 개? 3개. 곱하기죠. 2가 3개, 마이너스 x가 몇 개? 0개.
마이너스. 그러면 x제곱 계수 되죠. 두 번째 플러스 앞에서 한 개, 4 combination 한 개, 1이 몇 개? 3개, 마이너스 x가 한 개 곱하기, 자, 3 combination 1, 2가 몇 개? 2개, 마이너스 x가 1 곱하면 이것도 x제곱이 되죠. 세 번째 4 combination 0, 1이 몇 개? 4개, 마이너스 x가 0 곱하기 3 combination 2, 그 다음에 2가 몇 개? 1개, 마이너스 x가 몇 개? 바로 2개가 오면 되죠. 이것을 다 계산하면은 이 계수들의 합이 된다. 그죠? 이것은 뭐 쉬운 거죠. 계산하면은 답이 얼마냐 하면은 바로 102x제곱입니다. 102x제곱. 자, x4승의 계수. 이거 x4승 계수는 x가 4개 오면 되네요. 그래서 6 combination 2, x가 4개, a가 몇 개? 2개. 계수. 이거 계산하면 x4승 계수. X 5승의 계수는 뭡니까? 6 combination 뭐 하면 될까요? 1. A가 1개, X가 몇 승? 5승. A가 몇 승? 바로 1승. 그러면 X 5승의 계수잖아요. 이것이 50배 하라 그랬어요. 이게 몇 배 한 거와 같다? 바로 50배 한 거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 값을 구하면 A는 얼마? 20이 된다. 이거 뭐 쉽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파스칼의 삼각형. 보세요. 1, 1 더하기 1 이렇게 해서 이거 둘이 더해서 2가 나오는 거죠. 이거 둘이 더해서 바로 3이 나온다. 그래서 보면 보세요. 2C0, 2C1이 두 개 더해서 누가 나옵니까? 3C1이 나오죠. 이와 같은 원리를 어떻게 이야기하느냐면 보세요. n-1 C의 R-1 더하기 n-1 C의 R은 이게 뭐 된다? 바로 NCR이 된다. 요 관계 공식도 꼭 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파스칼의 삼각형. 둘이 더해서 2가 나오고 둘이 더해서 3, 둘이 더해서 3, 1 뭐 될까요? 4, 6, 4, 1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계수들을 우리가 찾을 수 있다.
자, 그래서 25번 보면은 2K combination 1 플러스 2K combination 3 이렇게 더한 거는 홀수 번째네요. 그러면 짝수 번째는 뭐가 될까요? 바로 2K combination 0 해서 한 거와 같다는 거죠. 총 더하면 이거는 2의 2K승 되죠. 그런데 이 반반이잖아요. 뭐로 나눠야 됩니까? 2로 나눠야 되겠다. 그래서 이거는 4의 뭐 됩니까? K승인데 2로 나누면 앞에 2를 붙여주고 마이너스 1 하면 똑같네요. 이런 것을 1부터 어디까지 더하라? 5까지. F5를 구하라. 자, 시그마 K가 1부터 5까지, 5항까지 2K의 K-1, ARN-1. 이거 무슨 수열의 합? 등비수열의 합. 등비수열 2, 4의 5승 마이너스 1 분의 뭐 됩니까? 4 마이너스 1. 이 등비수열의 합이잖아요. 그래서 등비수열 공식 쓰면은 682가 답이 나온다. 자, 이와 같은 것은 우리가 제일 첫 시간에 했기 때문에 여러분 생략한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